클럽이라고 눈이 번쩍 띠, 클럽이라고 얘기해 눈이 번쩍 띄는, 예, 사람들도 몇 사람 있었던 거, 있는 것처럼 보여요. 번쩍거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렸어요. 자, 앞에 길은 아마도 브로드웨이가, 자, 브로드웨이를 지나게 되면 오른쪽을 한번 바라보세요. 오른쪽에 아주 휘황찬란하게 저 멀리, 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곳이 여기면 좀 이따 갈 거예요. Rockefeller 센터 갔다가 그 다음에 우리 여기 타임스퀘어로 들어올 겁니다. 번쩍번쩍 빛나는 전광판이 있는 곳이 좀 이따 갈 타임스퀘어입니다. 화장실 만약에, <laughs> 만약에 또 화장실 또 가셔야 하는 분이 계시면 이 Rockefeller 센터에서 저에게 얘기해 주세요. 저 같이 가. 거기 그 회사가 어디 있는 회사인 줄 아세요? 우리 잠깐 언급한 회사, 예, 우리 자동차 버스 가서, 예, 엔화 같이 엔화의 거품이 꺼지고 여기 이 록펠러 센터를 구매한 거기에 매니지먼트하는 회사에 문제가 생겨서 미국식 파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네 개 중에 열두 개가 다시 미국인 손에 들어오고 아직도, 어, 두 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미쓰비시사가. 자, 우리 브로드웨이도 지나왔고 육 번, 예, 오 번 Avenue가 꽉 막혀. 자, 왼쪽 오른쪽 저 멀리 저 왼쪽도 저 안쪽에 보면 뭐 큰 별이 하나 떠 있죠. 예, 모마의 상표도 있고, 예, 여기가 오 번가라고 하는 곳입니다. 저 위쪽에 오십팔 번, 오십칠 번, 예, 오 번 Avenue 상에 오십팔 번, 오십칠 번 그 일대가, 예, 전 세계 유명 명품이란 명품은 다 몰려 있는 곳입니다. 오른쪽에 번쩍번쩍하고 하는 장식이 잘 되어 있는 매장, 예, Victoria's Secret라고 하는데, 예, 여자 속옷 파는 곳이에요. 근데 저 안에 들어가면 남자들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 선물하느라고. 예.
빅토리아 여왕이 속옷을 아주 야하게 입었대요. 그게 비밀이라고 해서 그런 의미를 담은, 예, 브랜드입니다.
대성당이 성당이잖아.
자, 오른쪽이, 예, 왼쪽이 아까 제가 얘기한 성당, 세인트 패트릭스 성당. 자, 오른쪽에 이제, 예, 여기 나옵니다. 오른쪽 나와요. 여기가 그거 미주 그거, 어, 갑자기 왜 이래? Rockefeller 센터입니다. 자, 여기 지금 또 왼쪽 열한 시 방향에 장식되어 있죠. 작년보다는 조금 덜 화려하네요. 요 항상 요 건물에 이렇게 장식을 엄청나게 해요. 예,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리는 곳이에요. 다시 오른쪽으로 시선을 돌립니다. 정면에, 오른쪽에 정면에 보이는 게 지이 빌딩이에요. 저게. 그리고 그 가운데, 예, 밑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을 거고, 크리스마스 차-, 트리가 아직 반짝이지 않네요. 앞에 나무는 보이시죠? 예, 저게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해서 세워놓은 거예요. 원래 있는 게 아닙니다. 겨울에만, 예, 설치가 되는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아직 완성이 되지는 않았네요. 자, 우-, 여러분들은 요, 요 앞에 지금까지 여기, 여기까지 나와서 요 뒤에 성당 사진 찍고 저 정면, 정면에 사진 찍고, 예, 그리고 돌아서 우리는 요 앞에 사십구 번에서 버스가 쓸 거예요. 예, 거기서 우회전 할 거예요. 예, 저, 저 들어가서 저기 사, 어, 어, 움푹 파인 곳, 저기 왜 이렇게 깜깜하지? 예, 여기 원래 깜깜해, 깜깜하지 않은 곳인데 왜 깜깜하지? 예, 그쪽에서 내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올라와서 여기 사진 찍고 돌아서 이쪽으로 돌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맨하탄은 사람이나 차나 누가 머리를 먼저 내미느냐에 따라서 가냐 못 가느냐가 결정이 됩니다. 예, 보시다시피 우리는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보행자가 끊이질 않아요. 그래도 마냥 서 있을 수는 없잖아요. 지나가야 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밀고 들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뉴욕시 신호체계가 파란불일 때만 회전을 할 수가 있어요. 좌회전이건 우회전이건. 그런데 그 회전할 즈음에 보행자 신호도 같이 파란불이 열리거든요. 그러니 예, 지나가기가 무지하게 어렵죠. 자, 우리는 여기서 내려야 됩니다. 그런데 차 세울 곳이 없네요. 여기 원래 버스들 세워갖고 거기서 여기 내리는데, 음, 왜 승용차들이 여기 이렇게 차를 많이 세워놨을까요? 추워 죽겠는데, 네, 젊은 아이들이 뭘 띠를 두르고 아주 한여름처럼 입고 다니네요.
자, 아까 얘기했던 곳이 바로 이 공간입니다. 오른쪽에 이 공간. 저 여기가 저기 프로메테우스 황동상과 함께 불이 번쩍번쩍하고 있어야 되는데, 예, 조명이 굉장히 탁하네요. 그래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예, 뒤에서는 안 보이시나요? 예, 뒤에서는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자, 내리실 준비들 하셔야 돼요. 이게 딱.